정부의 십일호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 전역의 아파트 거래가 강한 규제를 받으면서 규제 사각지대에 놓인 대형 오피스텔 가격이 급등하는 뚜렷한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토지거래 허가 의무가 아파트 매입을 사실상 막아세우자 자금 수요가 규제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오피스텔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부동산통계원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오피스텔 매매 가격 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기준 재설계 이후 최고 상승률로 같은 기간 소형과 중형 오피스텔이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의 완만한 상승을 보인 것과 달리 대형 면적만 급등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지역별로도 대형 오피스텔의 강세가 확연합니다. 서남권 상승률이 영 점 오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도심권 영 점 사 퍼센트, 동부권 영 점 삼칠 퍼센트, 동남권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서울 전역에 고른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실제 시장에서는 신고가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백삼십칠 제곱미터는 지난달 말에 이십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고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대형 오피스텔도 연이어서 삼십억 원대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달에는 백팔십칠 제곱미터 매물이 오십사억 오천만 원에 팔리면서 초고가 시장에서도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가격 급등의 배경에는 십일호 대책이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입 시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낮아진 반면 오피스텔은 비주택으로 분류돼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적용이 유지됩니다. 여기에 오피스텔은 보유해도 주택수에 포함되지가 않아 청약 대기 수요도 부담 없이 매입할 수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도 실거주 의무를 받지 않아 갭투자도 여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